안녕하세요. 쎄트렉아이에서 플랫폼 개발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박정근입니다. 저는 위성 개발 과정에서 지상 시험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위성의 각 구성 요소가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고 통신과 명령 수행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지를 검증할 수 있도록 시험 자동화, 데이터 분석, 제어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도구들을 만들고 있고요. 또한 지상과 위성 간의 인터페이스를 설계하고 관리하는 역할도 함께 맡고 있습니다. 위성 데이터가 정확하게 수신되고 명령이 안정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설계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는 단순히 프로그램을 만드는 걸 넘어서 위성 시스템에서 소프트웨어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를 중심으로 시스템의 설계와 검증까지 함께 고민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업무는 위성 개발 흐름에 따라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그에 맞게 소프트웨어를 설계하고 구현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실제 환경에서도 제대로 동작하는지 테스트하고 사용자 피드백을 반영해 개선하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스스로 고민하는 자세입니다. 단순히 기능을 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 요구사항이 왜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지를 계속해서 고민해야 위성 시스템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제가 참여한 위성이 처음 발사되던 날입니다. 위성이 발사체에서 분리되고 우주에서 첫 데이터를 보내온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날 위성 두 대를 동시에 발사했는데요. 한 대는 교신에 실패했고 다른 한 대는 교신에 성공해서 데이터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가 들어오지 않았을 때는 정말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혹시 내가 만든 소프트웨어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닐까? 어디서부터 점검해야 하지? 같은 생각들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어요. 그리고 위성에서 실제로 데이터가 수신되었을 때 아, 정말 이 위성이 지금 우주에 있구나 라는 실감이 들었고 그 감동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아 있습니다. 나는 보이지 않는 안전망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위성은 발사된 이후에 물리적으로 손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상에서의 모든 시험과 통신이 완벽하게 준비되고 설계되어 있어야만 위성이 제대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안전망을 만드는 일입니다. 지상에서 위성을 시험하고 통신 흐름을 점검하고 실제 우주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시나리오를 예측하고 대비하는 것이죠. 사용자에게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그 기반이 있어야 위성이 문제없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보이지 않는 신뢰를 만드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쎄트렉아이에서의 성장은 단계적인 도전과 실전 경험의 반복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단순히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직접 결과를 책임지는 구조 속에서 자연스럽게 성장하게 됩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단순한 기능부터 시작했지만 이제는 시스템 전체를 설계하고 협업을 이끄는 역할까지 맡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저보다 더 많은 잠재력을 가진 후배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경험을 나누고 함께 더 좋은 방향을 고민하는 리더로서의 성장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제가 느낀 우리의 조직 문화는 함께 개선하는 문화입니다. 업무 중에 발견한 문제나 개선 아이디어는 누구나 자유롭게 제안하고 팀원들과 함께 논의합니다. 저희 팀은 매주 한번 기술적 부채나 개발 환경을 개선하는 시간을 따로 마련해서 각자의 아이디어를 실제로 실험해보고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이런 문화 덕분에 개인의 생각이 팀 전체의 발전으로 이어지고 개인의 성장이 곧 조직의 성장으로 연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쎄트렉아이에서는 정말로 실제 위성을 만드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짜릿한 경험이에요. 우주에 대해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입사했거든요. 기술에 대한 호기심과 책임감만 있다면 누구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함께 우주를 향해 나아갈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